안녕하세요. 와인 강사 정아영이라고 합니다. 이번 송파구청에서 와인 초급 클래스를 맡게 돼서 정말 기쁜데요. 오늘 간단하게 제 강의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총 4단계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우선 첫 번째로 제 소개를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번 클래스의 학습 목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예정이에요. 세 번째로는 커리큘럼에 대한 설명을 곁들일 거고요. 네 번째로 우리 클래스에 필요한 준비물이 무엇이 있는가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제 소개를 드리자면요. 저는 현재 와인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고요. 국내 유수 기업과 공공기관에서 강의를 맡아서 진행한 경력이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잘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인 와인하우스라는 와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어요. 현재 구독자가 5,000명이 넘고 있는 와인 유튜브 채널에서는 꽤 성장이 빠른 <laughs> 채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검색을 해서 한번 저와 와인 라이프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와인 21이라는 와인 미디어에 정기적으로 기고를 하면서 와인 기사를 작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 소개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사실 저는 와인을 계속 처음부터 해온 사람은 아닙니다. 저는 OECD라는 국제기구와 한국에 있는 공공기관에서 계속 연구원으로 경력을 쌓아가고 있었는데요. 그러다가 어느 날 와인을 취미로 배우기 시작했는데 그 와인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회사를 그만두고 런던으로 떠납니다. 런던으로 떠나서는 와인에 대해서 정말 깊게 공부를 하였고요. 우리나라에서 10명 정도밖에 없는 타다 <laughs> 이 디플로마라는 것을 수령을 해왔어요. 이게 지금 현재 우리나라 유수의 와인 학원 원장님들이나 가지고 있는 좋은 자격증인데요. 저 역시 이것을 취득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초급 지식부터 고급 지식까지 많은 지식을 나눌 수 있도록 공부를 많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국에 돌아와서는 와인 수입사에서 브랜드 매니저로 일을 했었는데요. 브랜드 매니저란 우리나라에 어떤 와인을 들여올지 수입을 할 와인을 결정하는 업무를 하기도 하고요. 가격을 책정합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와인 보틀만 봐도 아, 저 와인 보틀의 수입 원가는 어느 정도고 그것이 우리나라에 얼마로 책정되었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정말 와인의 세계에 대해서 솔직하고 좀 정직한 와인을 더 가르쳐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제 소개를 마치고요. 두 번째 클래스 소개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제 클래스의 학습 목표는 그렇게 거창하진 않아요. 단지 여러분들이 와인을 조금 더 와인의 취향을 찾고 와인을 즐기면서 먹을 수 있는 그런 정도로만 아주 얕게 잡았다고 생각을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계속 취향이라는 얘기를 강조할 건데요. 제가 30이 넘어서야 취향이라는 게 사실은 거저 얻어지는 게 아니라 조금씩 탐구하고 공부해야 얻어지는 거라는 걸 알게 됐어요. 제가 이번에 작은 집을 지으면서 집안에 들일 인테리어 가구들을 볼 때 그냥 예전에는 아, 예쁘네 하고 지나갔던 것들이 제가 막상 하려고 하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취향이 생기기까지 여러분들은 이것도 찾아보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여기도 가보고 저기도 가보고 정말 다양한 경험을 하셔야 됐던 거죠. 그래서 제가 와인 강의에서 가장 중요시 여기는 것이 다양한 와인에 대한 노출입니다. 달콤한 와인이 좋다고 단 와인만 계속 드시는 것을 조금 지양하고요. 달콤한 와인과 드라이한 와인을 같이 드셔보시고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 그리고 스파클링이 있는, 탄산이 있는 와인, 없는 와인 이런 것들을 다 비교해서 드셔보면서 아, 내 입맛에 맞는 와인은 무엇인가 이런 것을 찾아보시는 것을 늘 추천드리고 있어요. 또한 와인을 배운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어떤 언어를 배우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하는 와중에도 언급결에 드라이 혹은 이지 드링킹 이런 말을 했을 수도 있고요. 와인을 구매하러 가시면 꼭 거기 스티커에 full body, sweet 이렇게 항상 한국말을 쓰지 않고 영어로 많은 말들이 쓰여 있어요. 이 와인 용어들이 너무 어렵게 느껴졌다고 늘 생각이 드셔서 아, 와인은 어려워 하고 좀 멀리 하셨었던 것 같은데요. 제가 팁을 알려드리자면 와인을 배우는 것은 어떻게 보면 새로운 언어를 습득하는 것과 같습니다. 새로운 언어를 습득해서 그 언어를 쓰는 사람들과 친해지는 어떤 과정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와인 용어를 딱 익히시고 그 용어를 완벽하게 구사하실 때 아, 정말 와인 애호가로서 다른 와인 애호가와 함께 의사소통을 할 수 있는 수단을 가지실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지 않게 이 용어들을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 이제 커리큘럼에 대한 얘기를 할 거예요. 사실은 와인은 최근에 one-day class가 굉장히 많이 생겨서 그냥 하루를 이용해서 와인에 대해서 얼른 얼른 설명하고 넘어가는, 혹은 다른 와인을 시음해보고 넘어가는 이런 클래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번에 5주차 강의를 마련을 했어요. 차곡차곡 쌓이는 다양한 와인 경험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이야기를 하려면 제 생각에는 5주는 필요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우선 첫 번째 강의에서는 당연히 와인 초보들을 위한 강의가 필요하겠죠. 뭐가 있을 것 같나요? 첫 번째로는 와인 매너입니다. 와인이 엄청 매너가 좋아야 하는 그런 술은 아니지만 매너를 알고 있다고 하면 조금 더 와인을 즐기시기에 더 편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과 활동할 때도 매너를 잘 알고 계신다면 와인 자존감이 높아져서 좀 더 자신감 있게 와인에 대해서 얘기하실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와인의 라벨을 읽는 법입니다. 와인의 라벨을 읽는 법은 와인 병에 들어있는 와인이 어떤 맛이 날지를 예측하기에 정말 좋은 툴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와인 맛을 잘 모르더라도 라벨에 있는 정보를 제대로 이해해서 와인을 구매하시기까지 굉장히 편하게 되는 거죠. 이 과정은 와인을 소비하시는 데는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서 넣었습니다. 세 번째로 와인을 구매했으니 이제는 tasting을 해야겠죠? 와인은 소주처럼 원샷을 때리는 술이 아닙니다. 일단 눈으로 보고요. 코로 향을 맡고 입으로 마시는 이 세 가지 단계를 거쳐서 와인이 어떤지 평가를 하는데요. 여러분들께도 이런 다양한 경험을 와인을 통해서 시켜드리고 싶습니다. 그 다음에는 와인을 오픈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강의에 필요한 오프너를 다 가져가서 여러분들과 함께 실습을 하면서 와인을 어떻게 오픈하는지 직접 보여드리고 함께 실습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1회차에 초보 강의를 탄탄하게 쌓고 나면 다음 차부터는 이제 와인의 다양한 세계에 대해서 노출이 되실 겁니다. 레드 와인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고 레드 와인의 향을 맡는 그런 강의도 하실 거고요. 화이트 와인, 로제 와인, 그리고 스파클링 와인, sweet 와인 이런 것들을 다 함께 맛보는 시간을 가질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강의에 가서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신대륙 와인과 구대륙 와인의 차이점을 느껴보고 이 와인들을 실제 음식 맛과 어떻게 페어링하고 음식과 함께 어떻게 먹어야 맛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예정입니다.
이렇게 다양한 커리큘럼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도 굉장히 흥미로우신가요? <laughs> 그럼 꼭 수강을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알려드릴 것은 바로 준비물입니다. 사실 제가 준비물 파트는 굳이 넣지 않아도 됐어요. 왜냐면 여러분들은 몸만 오면 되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저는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집에서도 와인을 즐기시기 전에 필요한 준비물을 꼭 물어보시는 경우가 있어요. 와인 앞에서 뭔가 경건해야 되는 그런 느낌이 있으신지 항상 와인 어떻게 먹어야 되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이렇게 가져왔는데요. 우선 제가 강의에 쓸 <clears throat> 준비물은 첫 번째로 와인 그 자체이고요. 두 번째로는 와인 오프너, 세 번째로는 와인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와인 아로마입니다. 와인 아로마? 그게 뭐지? 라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타다. <laughs> 여기 바로 와인의 향이 들어있는 와인 아로마 키트예요. 사실 초보자분들이 blackcurrant, 블랙베리, 무슨 딸기 향이나 미국에서 나는 오크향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는 도대체 저 사람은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한국에 없는 다양한 과일과 다양한 물건들에 대해서 향을 계속 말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경험시켜드리기 위해서 와인에 필요한, 와인의 향에서 많이 나는 향을 제가 준비를 해서요. 저희 강의 시간마다 여러분들과 향을 맡으면서 이런 향이 나면 이런 와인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와인을 오픈하는 법, S1 와인 오프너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본인의 성향에 맞는 와인 오프너를 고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선 첫 번째로 가장 초보들이 많이 사용하는 이런 나비 모양의 오프너가 있고요. 두 번째로 가장 유능하게 소믈리에처럼 뽑을 수 있는 이런 오프너의 이름은 소믈리에 나이프라고 합니다. 이 오프너를 이용해서 어떻게 오픈을 하는지 함께 배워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최근에 유행을 하고 있는 오프너라서 들고 와봤습니다. 바로 전동 오프너예요. 오픈을 어떻게 하는지 몰라도 이렇게 쉽게 오픈을 할 수 있는 전동 오프너를 이용해서 어떻게 오픈을 하는지 이렇게 세 가지 오프너를 이용해서 활용하는 법을 알아보도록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준비물은 사실 사람입니다. 혼술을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만 여러 가지 학설이나 논문을 본 결과 여러분들이 말을 하면서 침이 생기고 침과 함께 와인을 시음할 때 더 와인이 맛있게 느껴지고 여러 가지 풍미가 느껴진다는 많은 논문이 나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계속 와인을 드시는 것보다는 이 와인은 맛이 어떻고 좋떻고 가족이나 친구, 동료들과 얘기를 하면서 와인을 드시는 것을 늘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준비를 할 거고요. 여러분은 아무것도 필요 없이 몸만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 송파구청에서 진행하는 이번 와인 강의에 많이 수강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